자, 이제 이렇게 시트 탈부착 해가지고 요거는 앞전에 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요번에는 이제 안쪽에 이제 커튼 쪽 한번 볼게요. 커튼 같은 경우에는 문을 좀 닫고 볼게요. 자, 커튼 같은 경우에 고객님 좀 어두운 색으로 하셨어요. 이 블랙 색상의 검정색 주름식 커튼인데 암막에 가까워요. 그래서 바깥에서는 절대 안에가 보이진 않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좌우 이렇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이렇게 해서 좌우로 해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다 갖다 놓고 옆에다 갖다 놔서 이런 개방감. 그래서 여기에 끈 이렇게 있어요. 이걸로 묶어 놓으면 이런 느낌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요 2열에 지금 요쪽에 이렇게 있고요. 2열에 있고, 그리고 3열에 4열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커튼이 이렇게 막히게 되죠. 그래서 2열 양쪽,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는데 중간에 이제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붙어요. 끝에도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되고 3열 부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3열 부분도 이렇게 해서 커튼이 쪽 창문에 이렇게 있어요. 조그만하게. 그래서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데 트렁크 부분 한번 볼게요. 트렁크도 있어요. 트렁크도 이제 그래서 이제 총 5곳, 5곳인데, 이게 낮인데도 <laughs> 아침이에요, 아침. 오늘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이게 실내가 이렇게 검은 커튼으로 하면은 굉장히 어둡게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잠깐 보고, 자, 여기서 이제 얘 뒤에도 커튼이 이렇게 주름식 커튼인데 빌트인 캠은 요 아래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요렇게 볼록 튀어나오는데 요번에 커튼 종류는 브랜드가 굉장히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오셔서 선택을 하시거나 뭐 상담 받고선 뭐 여러 가지 브랜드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요 꺾인 부분에 요 레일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덮인 타입이 있고, 요까지만 와서 이게 붙는 타입도 있고, 뭐 여기 아래서 일자로 가는 레일 타입도 있고, 굉장히 커튼도 종류가 좀 몇 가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레일 타가지고 이렇게 오고, 이렇게 해서 레일 타서 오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딱 붙어요. 여기도 자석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트렁크도 이렇게 되는데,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룸미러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가려놓고 다니셔도 뭐 디지털 룸미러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디지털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을 거의 거들 일이 없더라고요. 저도 뭐 제 차는 이제 구형이긴 한데 디지털 룸미러는 순정은 아니지만 싸제로 해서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싸제로 달다 보니까 이 부분도 커튼을 해놔도 뭐 거들 일이 없이 항상 그냥 다니는 것 같아요. 후방이 잘 보이니까. 그래서 커튼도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자, 커튼까지 이렇게 보고 다음 거는 한번 다른 걸로 보러 가볼게요.